병라망, 히나마츠리 이것도 재밌었어. 이거는 개그물이야. 병라망로는 그냥 게임 원작이고. 히나마츠리 가자. <laughs> 금빛 모자이크 재밌었지. 금빛 모자이크 가자. 샹그리라 이거 알긴 알아. 건담, 잔느. <laughs> 언제적 애니야 이것들. 바시소 이거 꿀재민. 이것도 개그물인데 꿀잼이었음. 되게 옛날에 나온 거긴 한데. 아, 나가토 유키의 소실 이것도 재밌었지. 나친적, 짱구, 지제이브 이것도 되게 그림체가 너무 귀여웠지. 강연금 재밌었지. 그러게 왜 옛날 거만. 아니야, 그래도 최근에 나온 것도 꽤 있는 것 같아. 애니메이션이 너무 많은 거겠지. 쇼바일락으로 해야죠. 이거는 안 봤어, 몰라. 알긴 아는데. 어가초. 어가초 또 언제 나와. 고양이의 보은 이거 되게 옛날 거다. 이것도 당연히 어가초지. 원더에그 프라이어리티 이거 퀄리티 되게 좋음. 슈가슈가로는 되게 오랜만에 본다. 논논비오리, 논논비오리 가자. 이윽고 니가 된다. 아, 이거 이거 정확히는 백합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백합물이고 당연히 이거지. 저는 백합, 너무 백합은 또 별로라. 메다카 박스 재밌었는데 아 이거 왜 더 안 나와가지고 씨. 이것도 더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스텔라의 마법 이거 게임 만드는 애니. 우리 딸을 위해서라면 나는 마왕도 쓰러뜨릴 수 있을지 몰라. 이거는 딸을 주워가지고 키우는 그런 내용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인피니티 스트라토스, 그리드맨 이게 퀄도 괜찮고 좋거든? 다 좋은데 그냥 내 취향이 아니야. 야, 꽃이 피는 첫걸음 이거 재밌었어. 이거 주인공이 너무 불쌍해. 최애가 부족한 애에 가준다면 난 죽어도 좋아. 이거 이것도 재밌게 봤어. 어. 아, 이것도 재밌게 봤는데? 소녀 종말 여행? 이건 얘네 둘이서 그냥 여행을 하는 건데 음, 그림체가 되게 또- 동글동글하잖아. 귀여워서 재밌었고 얘네는 난 그냥 식당물인 줄 알았는데 약간 아무튼 스토리가 있더라. 아, 삼십이 개. 왜 리제로가 또 안 나오지? 내 최애 애니가 왜 안 나와? 바이올렛 에버가든도 있고 경계적편도 있고. 아, 진짜 많이 없는 게 아니라 애니가 너무 많아서 이런 거 같아. 이거 봐, 이런 애니까지 집어 넣으니까 이 사단이 나는 거 아니야. 아, 이 둘이 붙는다고? 둘 다 진짜 재밌게 봤는데 솔직히 나가토 유기장의 소실 이거 원래는 그, 아 맞아, 스즈미야 하루의 우울 이거 나오고 약간 스핀오프 느낌으로 나온 건데 근데 솔직히 이게 더 재밌었어. 퀄 자체도 좋고 유키가 너무 매력적으로 나왔는데 금빛 모자이크도 되게 재밌었거든. 아, 어떡하지? 이걸로 가자. 어떡하지? 얘네가 붙는다고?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뭐 당연히 어가초 가야지. 당첨. 야, 역시 귀칼 인기 많지. 진격거도 하이큐도 나히아도 암살교실도 딱 상위권에 있을 만한 애니들이네. 근데 짱구는 뭐야? 주술회전도 되게 인기 많다. 역시. 너의 이름은 누구? 리제로 어디 갔어? 바이올렛 에버가든도 되게 좋은데. 문수도 좋지. 이, 삼 기부터 살짝 지루해지는 감이 있긴 한데 리제로 여기 있네. 학원 베이비시터즈 이거 꿀재미. 아, 이것도 살짝 주인공들이 너무 불쌍한 것도 있고 그러면서도 잘 해나가는 게 되게 좋았어.